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어 제가 지금 트랙 주행을 미니카로 막 하다 보니까 주행할 때마다 미니카 바퀴가 엄청나게 더러워져요. 왜냐면은 제가 트랙 청소를 그동안 안 했기 때문인데요. 물론 트랙 청소를 이 청소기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 트랙 청소하는 미니카를 한 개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 트랙 청소차 한 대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바로 세미나 과학에서 나온 빠밤! 몬스터 봉봉이라고 하는 완전 올드 클래식 국산 미니카, 얘로 청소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대충 어떻게 할지는 이제 뭐 감 나오죠. 그냥 여기다가 뒤에 물티슈 달아가지고 트랙 청소하는 거 만들어 볼 건데, 보시면은 몬스터 봉봉 이거 제가 문방구 가가지고 사온 겁니다. 문방구에 남아있던 건데 이거 그때 얼마에 샀는지 모르겠는데 판매 가격이 만 칠천 원이라고 적혀져 있네요. 근데 만 칠천 원까지 안 준 걸로 기억하는데 얼마였더라? 보시면은 이게 트랙 주행용은 아닙니다. 오프로드 주행용인데 이걸로 여기, 여기 뒷부분에 물티슈를 달아가지고 청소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얘로 도색까지 해가지고 청소차 느낌 물씬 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박스 오픈해가지고 몬스터 봉봉 주니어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할게요. 박스 오픈. 자, 일단 보자마자 느끼는 거, 카울이 박스아트랑 색깔이 다르네요. 노란색 차인데 또 청소차는 노란색 차보다는 약간 그 초록색 느낌의 청소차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초록색으로 일단 도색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 초록색. 그리고 섀시가 완성형입니다. 완성형인데 이거 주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주행 안 되면 머리 아파지는데. 스위치. 아, 주행 잘 됩니다. 몬스터 봉봉 주니어 아직 살아있네. 자, 이게 연도가 몇, 몇 년도 거냐 이게. 연식은 안 나오는데 이것도 거의 뭐 이십 년 이상 됐을 거예요. 이십 년 정도 된 몬스터 봉봉 주니어로 청소차 만들기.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알록달록한 스티커랑 여기 카울에 덮는 유리 같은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파츠들이 있는데 요거는 요거는 이따 조립하면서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 타미야에서 나오는 와일드 미니카랑 거의 똑같은 조립 방식일 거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하체 완성형이니까 똑딱똑딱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설명서에는 별다른 건 없어요. 타이어까지 다 끼워져 있으니까 타이어도 끼울 필요 없고 건전지도 없고요. 똑딱똑딱 하는 것만 잘하면 되겠네요. 오, 연도! 연도가 안 나오네. 자, 세미나 과학 교재사라는 데서 나온 거고요. 자, 윌리 주행이랑 뭐 이륜 주행이 된다. 근데 오늘 저희는 뭐 그런 거 필요 없죠. 그냥 앞으로 잘 가가지고 트랙 청소만 잘하면 됩니다. 일단 그러면은 어, 카울 도색부터 할까? 카울 도색부터 하는 게 맞겠죠? 카울 도색 초록색으로 빨리 후딱 칠하고 올게요.
잠시 후.
네, 이렇게 초록색으로 도색을 하고 왔는데요. 어, 보시면은 어, 이제 오른쪽 편에 처음에 metallic green으로 라카를 이렇게 칙칙칙 하고 양쪽 옆에서 칙칙칙 하는데 도중에 그 metallic green 라카가 다 떨어져 가지고 candy lime green이라는 색깔로 그냥 다 덮었습니다. 그래서 얼떨결에 약간 느낌이 <laughs> 투톤 느낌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초록색으로 카울을 바꿨고요. 여기다가 스티커 좀 붙일까? 이따가 여기 알록달록 스티커 조금 붙여줄게요. 자, 이제 카울은 잠깐 말려두고 설명서에 나오는 대로 요 parts들 똑딱똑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여기 휠에 넣는 건데 이게 wheel cap인데 요거를 양쪽에 이렇게 넣게 되면은 트랙이 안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요 wheel cap은 빼고, 자, 어떤 거 해야 돼? 천천히 설명해 주세요. 얘를 여기 놓고 이렇게 뚜껑을 닫고, 자, 그리고 이걸 놓고 여기 놓고. 자, 순식간에 이거 똑딱똑딱 하는 것도 wheel cap 빼고 꽂았기 때문에 여기 고정하는 parts를 제가 은색으로 또 도색을 하고 왔습니다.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하고 왔는데 어 이제 뭐 할 거 없네. 진짜 빨리 끝났네. 자, 카울을 이렇게 얹고 여기 이거 잠그는 거 잠그는 걸로 이렇게 잠그면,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완성됐어요. 완성됐는데 여기 스티커 중에 뭐 붙일 만한 거 있나 제가 한번 붙여보고 I wanna see the light 확인해야 되니까 그거 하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붙이고 올게요. 쓰리, 투, 원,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몬스터 봉봉이라는 미니카로 청소차 일단 만들었습니다. 보시면은 귀엽게 여기 어 이거 뭐 이거 뭐라 그러더라? 이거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나냐? 빗자루. 네, 빗자루 이렇게 만들었고요. 빗자루랑 여기 밀대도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귀엽죠? 이렇게 디테일한 청소차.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제 트랙 가가지고 실질적으로 청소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청소하냐면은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에다가 이거 묶으면 됩니다. 자, 일단 카울 빼고 여기다가 얘를 넣고 한번 묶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가 가면서 이 트랙을 싹 청소하면서 갈 겁니다. 거짓말 같죠? 자, 청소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다시 잠금장치 꽂아주고 트랙으로 let's go! 자, 여기 트랙방에 왔는데요. 어, 트랙 주행하기 전에 여기 물티슈에다가 저는 이거 신너 조금만 뿌릴게요. 신너 조금 여기다가 뿌린 다음에 여기 신너로 닦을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냄새. 자, 자, 여기 지금 신너, 신너 해가지고 물 떨어지고 있어요. 빨리 주행 한번 해볼게요.
자, 청소가 잘 되고 있어. 청소가 잘 되고 있어. 자, 더러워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물티슈? 자, 청소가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자, 한 번 돌았는데 물티슈 엄청 더러워졌습니다 지금. 자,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조금만 더. 자, 이렇게 몇 바퀴 돌리면은 깨끗해질 것 같아요. 투스타 티비의 청소차. 자, 요거 한 바퀴 돌고 나서 물티슈 얼마나 더러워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물자국 보이시죠? 지금 신너 자국. 어? 야, 너 뭐하냐? 뭐하냐 거기서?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자, 오케이. 한 바퀴 돌렸으니까 스위치 끄고, 자, 얼마나 더러워졌는지 볼게요.
No! God, please, no! No!
우와. 자, 여러분들, 청소를 해야 됩니다. 한 바퀴 돌렸는데 이 정도예요. 자, 그러면은 얘 틀어놓고 청소 돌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청소차 간단하게 만드는 영상 찍어봤는데 트랙 청소차, 어, 얘 청소 좀 자주 시켜야 되겠다. 어차피 건전지밖에 안 되니까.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트랙 깨끗이 할게요. 갈게요 여러분들. 빠이빠이.